딱 달라붙는 옷을 입으면 조금은 불편하긴 하지만 예쁘게 보이는 것 같고 스스로의 모습에도 만족을 느낀다. 하지만 문제는 필요 이상으로 너무 꽉 낀다는 것이다. 딱 달, 라 붙은 옷을 입으면 건강에 나쁘다. 그래서 그 이유를 구체적으로 소개한다. 예쁘고 섹시하게 보이는 청바지, 여성미를 강조하는 셔츠, 딱 붙는 귀여운 미니 스커트를 입을 때는 좋았겠지만 실제로 딱 달라붙는 옷을 입으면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다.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하지정맥류의 출현을 촉진하기 때문이다. 특히 데님 소재인 경우에 더욱 그렇다. 또한 신체를 압박하여 혈류를 방해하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다. 딱 달라붙는 옷을 착용하면 나타나는 9가지 위험. 1. 딱 달라붙는 옷은 혈액순환을 막는다. 혈액순환은 몸의 부기를 막아주는 중요한 신체 기능이다. 혈액순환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쉽게 피곤하고 지치게 되며 전반적인 건강이 위협받는다. 옷이 다리나 허리를 꽉 움켜쥐고 있는 경우에 혈액순환을 위해서는 심장에 무리가 간다. 2. 하지정맥류의 출현을 촉진한다. 하지정맥류는 여성들 사이에 매우 일반적인 문제이다. 너무 딱 달라붙는 옷을 입으면 혈액순환은 잘 되지 않고 하지정맥류가 출현하거나 악화될 것이다. 한 연구에 따르면 여성 인구의 31%는 하지정맥류를 가지고 있다. 이 질병은 경구 피임약의 사용, 딱 달라붙는 바지, 장시간 서 있는 일 등 때문에 더 악화된다. 3. 셀룰라이트를 축적한다. 실제로 딱 달라붙는 옷이 셀룰라이트 형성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지는 않지만 셀룰라이트 축적을 촉진시킬 수는 있다. 혈류의 흐름을 방해하고 허벅지에 지방결절을 만들기 때문이다. 4. 호흡하지 못하게 한다. 딱 달라붙는 옷으로 인한 폐 및 기도의 압박은 제대로 된 호흡을 방해한다. 흉부의 가스 교환이 효율적으로 이뤄지지 않으면 세포의 산화를 촉진하며 가속시킬 수 있으며 이 결과로 조기 노화가 발생할 수 있다. 게다가 얕은 호흡은 뇌의 산소를 제대로 공급하지 못한다. 이것은 스트레스와 집중력 저하를 야기할 수 있다. 5. 요통을 유발한다. 관련이 없다고 생각할지 몰라도 딱 달라붙는 옷은 요통 또는 골반통 원인 중 하나이다. 움직임을 제한하는 옷을 입게 되면 특정 근육에 힘이 가해지고 척추는 평소보다 더 일하게 된다. 엉덩이가 눌려서 일반적으로 지지 않은 신체 무게를 지탱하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된다. 팔과 다리의 움직임에 자유가 없다면 당신은 하루 끝에 아픔과 저림과 함께 무거운 느낌을 받을 것이다. 6. 소화가 느려진다. 바지나 벨트가 너무 딱 붙는다면 식사할 때나 식사 후에 복부가 제대로 팽창하지 못하게 한다. 소화 과정 중 필요로 하는 산으로 인해 위장이 팽창하게 되기 때문에 딱 붙는 옷을 입으면 대개 소화 불량, 산성 및 역류가 발생할 수 있다. 또한 변비, 장내 통증 및 복부 팽창을 유발할 수도 있다. 7. 질균을 번성하게 한다. 신체와 매우 가깝게 붙은 옷을 착용하면 온도와 습도가 증가한다. 이는 생식기 영역의 곰팡이와 박테리아 출현을 촉진한다. 또한 나쁜 악취와 질염과 같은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다. 남성의 경우 딱 붙는 속옷과 바지는 정자의 질과 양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고환 통증 역시 야기할 수 있다. 8. 피부 문제를 일으킨다. 피부는 숨을 쉴 수 없을 때 고통받는다. 예를 들어 착용하는 바지나 치마가 매우 딱 붙을 뿐 아니라 통기성이 없는 재료로 만들어지면 피부는 숨을 쉴 수 없다. 발적, 가려움 및 심지어는 피부 속으로 파고드는 털이 다리에 생길 수 있다. 9. 땀이 증가한다. 최종적인 결과로 겨드랑이, 발 또는 생식기 부위의 악취는 딱 달라붙는 옷 때문일지도 모른다. 나일론이나 라이크라 같은 천으로 만든 옷은 더 좋지 않으며 모든 종류의 박테리아의 번식지가 된다. 새로운 계절에는 딱 붙는 바지들을 치워버리고 좀 더 편한 옷을 선택하자.